일제강점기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한 수많은 영웅들. 역사의 기억 저편에 우리에게 잊혀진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있습니다. 각자의 방법으로 독립을 위해 싸웠지만 어지러운 흐름 속에서 그 자취조차 알 수 없게 돼버린 분들. 그리고 그 영웅들의 훈장은 아직 주인을 찾지 못한 채 잠자고 있습니다. 광복 칠십오 주년을 맞은 이천이십 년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의 정신이 깃든 이곳 서대문형무소 역사관에서 잊혀진 독립영웅의 후손을 찾기 위한 기획전시를 마련했습니다. 현재 독립운동가로 서훈된 분들 중 후손을 찾을 수 없거나 독립운동 이후 행적이 확인되지 않는 분들은 전체 독립운동가의 약 삼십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중 이번 전시에 소개하는 독립운동가는 일제강점기 서대문 형무소에 수감되신 분, 그리고 서울 경기에 본적을 둔 총 서른 분입니다. 잊혀진 독립운동가를 찾습니다. 기획전시는 서대문 형무소 수형기록 카드에 남아있는 인물사진과 관련 기록을 검토하여 독립운동가의 전신을 구현했습니다. 네, 신분, 직업 등을 고려해 의복과 소품 등으로 표현했고, 수형기록 카드에 남아있는 신장 정보를 바탕으로 등신대 형태로 제작했습니다. 이분들의 직업을 살펴보면 간호사, 공장 노동자, 학생, 신문기자 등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친숙한 것들이며 마차부, 인력거꾼처럼 당시대를 표현하는 직업들도 있었습니다. 독립운동에 참여한 영웅들은 다름 아닌 가까이에 살고 있었던 우리 이웃들이었습니다. 이제 서른 분의 독립운동가를 찾기 위해 앞으로 육 주간 운동별, 지역별로 한 분 한 분씩의 이야기를 전해보려 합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말 서울 지역 만세운동에 참여한 일곱 분, 사월 초 경기도 안성에서 만세운동에 참여한 네 분, 그리고 경기도 곳곳에서 일어난 만세운동의 주역들. 네 번째로는 천구백이십 년 삼일운동 일 주년 만세운동을 기획하고 주도한 배화학교의 여학생들. 천구백이십 년대 중반 만주 지역에서 국경을 넘어 일본과 전투를 벌인 다섯 명의 독립군. 마지막으로 천구백삼십 년대 학생, 노동자의 몸으로 조선 독립을 염원하며 사회운동을 추진한 네 명까지.
서른 분의 독립운동가는 주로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에 참여하신 분, 그리고 만주에서 무장투쟁으로 일본과 항전하신 분들입니다. 앞으로 소개해드릴 독립영웅 서른 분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고 그들의 후손을 찾는 데 여러분의 힘을 보태주세요.